20세 여자 환자분이셨고요. 수술 전 사진을 보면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얼굴은 예쁜 반면에 하악이 좀 발달이 돼 있어서 얼굴이 좀 옆으로 넓은 느낌하고 턱끝이 약간 뭉툭한 느낌이 좀 있는 편이었습니다. 전체적으로는 또 볼 쪽하고 턱 밑 쪽에는 약간 지방 축적이 좀 있어서 아래쪽에 좀 살이 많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고, 기타로는 우리 이마 쪽이나 이렇게 앞볼 이런 부분에 약간 입체감이 부족해서 평면적인 느낌이 있어서 그런 입체감을 좀 개선하는 걸 같이 원하셨습니다. 수술 전 계획으로는 광대 쪽은 크게 돌출이 없었기 때문에 광대는 수술하지 않기로 했고요. 턱은 옆라인은 긴 곡선 형태로 절골을 시행하고 턱 쪽의 높이를 조금 줄이면서 폭을 줄이는 수술을 하는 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. 볼과 턱 밑 쪽에서는 지방 흡입을 좀 진행을 하고 허벅지 쪽에서 지방을 따로 채취해서 이마 부위랑 앞광대 부위 등의 지방 이식을 좀 하기로 하였습니다. 수술 전후 CT 사진인데요. 턱끝 높이를 조금 줄이고 좌우 비대칭을 약간 맞추면서 턱끝의 폭을 좀 줄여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옆 라인에서는 뒤에 각을 다 없애지 않은 상태로 길게 연결을 시켜서 각을 좀 살린 형태로 긴 라인에 절골을 이뤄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수술 진행은 정면에서는 폭을 9mm 정도 줄이고 높이를 2mm 정도 줄여서 턱끝을 좀 작고 약간 더 슬림하게 만들었고, 볼과 턱 밑 쪽에 지방 흡입을 따로 시행했으며, 우리가 사각턱 옆 라인은 오른쪽은 5mm 가이드, 왼쪽은 4mm 가이드로 수술을 해서 약간 오른쪽 얼굴이 더 커 보이는 느낌을 좀 더 양쪽의 밸런스를 맞춰서 턱 라인을 제거하는 걸로 실행을 하였습니다. 지방이식은 이마 쪽에 30cc, 옆볼과 팔자 주름 있는 곳에 약간 30cc씩 지방이식을 해서 입체감을 조금 더 살리는 쪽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. 수술 전후 사진을 보면은 수술 전에 비해서 턱선이 훨씬 더 슬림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특히 옆 라인 쪽에 각이 졌던 부분들이 많이 작아지면서 옆 얼굴 쪽의 면적이 좀 줄어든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정면에서도 턱끝은 좀 더 갸름해졌고 귓볼에서 내려오는 라인 자체도 조금 더 부드럽고 슬림하게 내려온 느낌을 볼 수가 있고요. 팔자나 이마 쪽에 이제 지방이식을 시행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얼굴이 동안스럽고 입체적인 느낌으로 바뀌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거의 3년 넘게 지나셨는데요. 지금도 굉장히 만족하고 계시고 가끔씩 병원 찾으셔서 다른 관리들만 받고 계신 상태십니다.